안녕하세요, 린온부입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하락하다가 상승을 해서 기분이 좋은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저 또한 알트코인으로 조금의 수익을 봐서 기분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비트코인보다는 알트코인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모든 코인 유튜버들은 비트를 사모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조회수는 알트코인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왜 그럴까요? 알트코인은 변동성이 크기 때문이죠. 일확천금을 노릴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조금은 무겁고 상승률이 작다고 판단하여 대부분의 사람들은 알트코인을 투자하셨을 겁니다. 그럼 가장 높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까요? 알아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처음 투자할 때는 알트코인 위주로 매수를 하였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지켜보다 보니 알트코인 위주의 투자가 수익률이 그렇게 좋지는 않구나 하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왜 그럴까요? 모든 코인들은 상승하는 시기에 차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이 이천이십 년 시월 중순부터 상승이 시작했다고 하면 메이저 alt의 경우 빠르면 십일월 중순부터 늦게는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상승하기 시작하였습니다. alt들을 들고 있던 코인 투자자들은 올라가는 비트코인을 보며 엄청난 상실감을 느꼈죠. 보시는 것처럼 상승폭 자체에도 메이저 alt보다 비트코인이 높았습니다. 그 다음은 자발트들의 그래프를 보겠습니다. 자발트들의 그래프를 보면 거의 이천이십일 년 삼월이 넘어가고 나서 엄청난 상승이 나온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상승의 순서는 비트코인, 메이저 alt, 알트코인, 자발트 순으로 상승을 하였기에 대세 상승장을 기다리고 있는 우리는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어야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비트가 상승률이 꺾이는 시점에 메이저 alt로 일부 넘어가고 메이저 alt가 상승률이 끝나는 시점에 자발트를 일부 가져가면 최고의 상승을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러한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는 건 신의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고수들은 시기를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를 구성합니다. 내 시드의 육십 퍼센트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삼십 퍼센트는 메이저 alt, 십 퍼센트는 자발트, 이런 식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 거죠. 최근에는 메이저 alt들의 상승률이 높지 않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비율을 조금 더 높게 가져가는 추세이기는 합니다. 예전 제가 자주 보던 찰리 브라운님 유튜브에는 이런 그림을 자주 보여주셨습니다.
코인 상승은 비트코인에서 메이저 alt, 알트코인, 자발트 순으로 상승한다고요. 그래서 비트가 어느 정도 상승을 하면 그 다음은 메이저, 그 다음은 alt, 그 다음은 자발트, 이런 식으로 매도하고 매수하고를 반복하면 제일 많은 상승을 한다는 것입니다. 항상 위의 그림을 염두에 두고 투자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본인의 성향 및 나이에 맞춰서 코인의 포트폴리오를 구성하여 투자한다면 다음 반감기 대세 상승장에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우리 모두 가상화폐를 통해서 경제적 자유를 달성했으면 좋겠습니다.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화이팅!